안녕하세요, 엠미입니다. 오늘 영상은 니가타 시리즈의 삼 편인데요. 니가타 시내 밤거리, 볼거리, 먹거리를 소개해드릴게요. 자, 그럼 니가타의 매력 속으로 함께 빠져보실까요?
No, no, we would never know just how hard it feels to open up hearts, to have to let 'em go.
여기는 뭐야, 여기? 아, 커피 마시는 데야? 좋네. 아, 완전 괜찮다.
어, 어머, 완전 깨끗해. 여기 의자도 있고요.
딱 좋네, 앉아서 한잔하기.
음, view를 한번 볼까요?
여기가 글로벌 뷰 아니겠습니까? 이름이 또? 그쵸.
짠, 何もない.
이거, 음, 글로벌하네. 에이.
막 힘들다.
욕실 체크 쓰진 않을 테지만
목욕장? 목욕탕이 있어서.
우리는 이제 목욕탕 쓰면 되니까 그걸 좀 쉬었다가 한잔하러 나갈까요?
네. 예.
밤거리입니다. 밤거리.
어,
어? Oh my god. 요요요요요요 그지? 갈 곳을 잃었다.
어디 가지?
아.
Waiting on the sun to rise. Let the shadows of the night. Oh, my darkness, you're a friend.
아.
산타클로스 같은 느낌.
아, 복을 주는 거야? 뒤에 복주머니인가 그러면? 오케이.
야, 웃는 거 봐봐. 복 터지게 웃고 있잖아.
Waiting on the spring to move. Undo all that winter's dew. Turning dead in the light.
니혼슈 한잔 가능한가요?
All day.
에이, 좋은데. 어, 마음에 들어. 이런 느낌.
나도, 나도.
빨간 것들이 이제 오늘의 추천.
어? 요거 먹자. 노도그로.
아, 노도그로 무조건 먹자. 다술이야 이게? 야, 제대로네 이제. 일단은 가볍게 시키고 아까 뭐 노도그로라던가 그거에다가 술을 골라야 될 것 같아. 술.
Undo all that winters dew.
오.
Turning dead.
고시이치.
오, 엄청 산뜻하고 달콤하고 향이 엄청나게 풍부합니다.
오, 맛있어. 짠.
And I know
요게 진짜
나고야 명물.
나고야. 네, 나고야.
아, 나고야.
유부.
유부 느낌.
유부를 구운 거, 아, 튀긴 거예요.
아,
이게 야마나시의 명물이라고 합니다.
야마나시라고?
맛있
니가타.
음.
어, 미소 맛이 좋아. 어, 맛있네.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응.
다행이다.
my wounds to heal, ready for my heart.
음.
맛있어?
짭짜름하고 부들부들해.
음.
아, 콩토로 기름이 진짜 고소해.
음.
받으시오. 와, 벌써 없어졌어. 눈 볼 때.
니가타에 이자카야 가면 다 있더라고.
음. 눈 볼 때가?
니가타의 명물?
음. 과연 그 맛은?
아, 한국으로 치면 굴비 느낌.
아, 완전 굴비인데? 다섯 시간 달려온 보람이 있네.
응.
니가타 놀러 간다는 말 거의 못 듣지.
나도 못 들어. 저희는 뭔가 그런 곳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다 가는 곳보다, 그치?
음.
좀 잘 안 가는 곳? 그래서 저,
트렌드를 모르는 트알못.
스알못.
음.
어, 그러네.
도쿄 쪽에는 진짜 이자카야 하면은 다들 이제 생맥이나 하이볼 마시는데 뒤에 봤는데 다 니혼슈야.
다 관광객이 아닐까?
아, 근데 되게 로컬한 느낌들이 있으시지 않아? 뭔가 되게 나래가 돼 있는 느낌.
그렇다고 칩시다.
すいません。あと、国設金星をいち号お願いします。はい。 사도섬에서 나오는 술을 시켜보았습니다. 이 자꾸 술꾼이 자꾸 빨리 먹어서 그냥 빨리 시켰어.
아, 나 술을 너무 오랜만에 먹어서.
그래서 뭐 맨날 뭐 먹을 때마다 무슨 엄청.
아, 물처럼 마시고 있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모두들 아시는 그냥 카라아게 닭고기죠.
가라아게가 왔다요. 드셔보이소.
거의 바삭함.
어우, 소리 좋아. 오, 육즙 막 떨어지고요. 튀김옷이 신기한데 옛날 통닭 같은데 뭔가?
내가 그 말하려 그랬어.
보면 알지 내가.
옛날 통닭 느낌.
어머, 닭이 좋다.
맛있지?
어우, 주시해. 탱탱한데 기름이 꽉 차있네.
음. 아. すいません、お冷やいただけますか? 오, 튀김 요리.
이건 또 무엇이냐? 아보카도와 아보카도 사이에 치즈를 넣어서 튀김옷 얇게 잘 발려 있고요. 버터 생크림 튀김 같아.
와, 녹아서 없어진다.
어디 어디 술이라고?
사도.
오,
아, 뭐야, 지금 이거 나 테스트하는 거임?
이거는 진짜 그냥 엄청 아따리 사와리가 없다.
음, 평범.
음.
근데 나이가 들수록 술과 멀리하고 싶어지는 기분이 많이 들어.
어, 어떤 의미에서?
무조건 건강이지. 기분이 안 좋아서 술을 마신다든지, 모임이 있으니까 매번 뭐 술을 마신다든지, 굳이 안 마셔도 되는 술을 마시는 거? 뭐 그런 건 좀.
굳이 안 마셔도 되는 술?
근데 오늘 같은 날은 이제 기분으로 내는 술은 좋은 것 같아.
아, 오늘 같은 건 괜찮고. 간혹 이렇게 이벤트에 맞춰서.
그치, 그치, 그치. 간혹 이렇게 먹는 게 진짜 뭔가 뜻깊고 정말 맛있는 술 같아. 이럴 때는 솔직히 막 빨라가 돼서 먹어도 난 괜찮은 것 같아.
<laughs> 빨라.
그게 아니고서야 이제 뭔가 굳이 마셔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마지막 한 잔.
은근히 올라와. 달달하니까 그냥 휙휙 넘기잖아. 일본에서는 항상 이게 술을 먹고 나면 마지막에 이제 시메라고 해요.
음.
마무리라고 해서 쌀이나 면을 먹습니다. 이게 오차즈케랑 오니기리를 하나씩 시켰는데 오니기리도 그냥 오니기리가 아니라 야끼 오니기리.
야끼오니기리가 뭔가요? 설명해 주세요.
아, 그건 엠미짱이 설명해 주세요.
밥을 이렇게 이렇게 삼각형으로 만들어서 간장을 이렇게 묻혀서 이렇게 불에 굽는 거.
카와고에 편에서 소개시켜드렸었죠. 뜨거운 야끼 오니기리.
아, 맞다. 그거 한번 보세요.
이쪽일까 그쪽일까? 이쪽일까 그쪽일까?
요쪽.
요쪽 같은데? 요쪽.
But this life has had its
니가타 거리의 정취와 사케 한 잔에 취해버린 밤. 사케처럼 향긋하고 달달했던 그날 밤의 추억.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I'm waiting on my
아, 오차즈케 리뷰로 마무리할게요.
근데 오차즈케는 오차즈케다. 이런 느낌.
feel and surrender my soul and drop my shield. And everyone has me convinced.